삶 속에서도 또 늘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은혜와 또 아름다운 복이 늘 함께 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에게는 교회 하면 딱 머리에 떠오르는 그런 교회 상이 있는지요? 저는 제 마음속에 늘 가지고 있는 교회에 대한 그림이 있어요. 그게 이제 제 어렸을 때 자랐던 교회인데요. 비록 힘들고 어려운 시기였지만 늘 교회 어른들을 보면 밤마다 교회에 와서 이렇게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셨던 그 모습을 지금도 선하게 기억을 합니다. 딱히 기도회로 모이는 것은 아닌데도 늘 밤이면 교회에 와서 밤이 맞도록 기도하시는 분들이 꼭 있었고요. 누가 시키지 않았는데도 그 기도의 줄이 늘 끊어지지 않고 이어져 갔던 것을 기억을 합니다. 그것뿐만이 아니고 <clears throat> 청년 시절 또 학생 시절 이런 때 주일 예배가 끝나면 함께 이제 집사님 댁 아무데나 가서 그냥 그 방에서 같이 이야기하고 있다가 한 사람을 미리 보내는 거예요. 오늘 어느 집사님 댁에 가서 좀 갔다 와. 그러면 그 학생 하나가 딱 가서 집사님 몇 시에 여기 온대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그래도 반찬 별로 없어도 그냥 된장찌개 끓여서 풋고추 따다가 그냥 이렇게 딱 밥을 한 상 차려놓는 거예요. 그럼 청년들이 거기 가서 그거 먹고 또 저녁 예배 참석하고 그게 기쁨이고 그게 재미였어요. 그러니까 서로 가족이나 이런 것은 다 다르지만 교회 안에서는 한 가족처럼 그렇게 지냈던 것을 기억합니다. 물론 이제 세대가 바뀌었기 때문에 요즘에는 이제 그렇게 지내기가 어려운 시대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제 마음에 꿈꾸는 교회의 모습이 있습니다. 수요일 날 우리가 모이면 설교 전에 늘 찬양할 때 많이 부르는 찬양인데요. 교회가 교회 되게, 예배가 예배 되게 우리를 사용하소서, 이런 찬양을 부르는데요. 정말 이 땅 위에 교회다운 교회, 또 예배다운 예배를 드리는 그런 교회, 좀 그런 교회를 갖고 나가고 싶다, 이런 꿈과 소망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목사 혼자 꿈꾼다고 되는 게 아니고요. 모든 교인들이 한 마음으로 그런 꿈을 가지고 교회를 갖고 나가다 보면 어느 틈엔가 진짜 교회다운 교회, 사람들이 봤을 때 야, 그래도 저 교회만큼은 진짜 교회다. 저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만큼은 진짜 그리스도인들이다. 이러한 교회가 가꾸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저만이 아니고 우리 모두가 다 그런 교회를 꿈꾸어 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정말 교회다운 교회를 우리가 가꾸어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가장 중요한 게 교회가 어떤 터 위에 바로 세워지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수많은 이야기를 성경에서 하고 있지만 오늘 여러분과 딱 두 가지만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교회는 <clears throat> 어떤 터 위에 서 있어야 되느냐? 에베소서 2장 19절 말씀에 보니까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가 가족이다 이야기를 하면서 이어지는 말씀에서 뭐라고 이야기했느냐? 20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들이다. 우리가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었다는 거예요. 이것을 어떤 분은 전통, 신앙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선지자들과 사도로 대변되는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해석을 해요. 구약의 그 성경을 기록한 대부분의 사람들이 선지자고요. 신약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도이고요. 사도거나 거의 사도급에 속한 사람들이 성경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니까 선지자들과 사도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었다. 이 말은 교회야말로 하나님의 말씀의 터 위에 세워졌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사도행전을 보니까 이런 생각이 더 확실하게 굳어집니다. 사도행전 6장 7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또 죄송합니다. 사도행전 1장 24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세력을 더하더라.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그러니까 곧 하나님의 말씀이 힘을 얻고 하나님의 말씀이 교회 안에서 세력을 얻으면 그게 교회가 곧 힘을 얻고 교회가 더 든든하게 서가는 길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사랑장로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의 터 위에 굳게 세움을 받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터 위에 세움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물론 하나님의 말씀이 잘 선포되고 잘 가르쳐져야 될 거예요. 중요한 것은 이 교회에 속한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받고 그 말씀 안에서 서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누구 한 사람이 그렇게 한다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말씀의 기준에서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할 때 그 교회에 하나님의 말씀이 힘을 얻고 세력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굳게 서는 게 얼마나 중요하느냐. 여러분, 세상의 모든 것은요, 영원한 게 없어요. 세상의 어떤 것도 영원한 게 없어요. 화무십일홍이다. 열흘 붉은 꽃이 없다 그러죠. 그래서 하늘을 나는 새도 떨어뜨릴 것 같은 그런 권세자도요, 언젠가는 그 자리에서 내려올 때가 있는 거예요. 세상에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은 없는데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사야 40장 8절 말씀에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아멘. 세상의 영광은 다 시들 수 있어요. 변해버릴 수 있어요. 사람도 변하고요, 가치도 변하고 사상도 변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변하지 않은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 위에 터를 세우면 교회는 시대에 따라 환경에 따라 변하지 않아요. 여전한 가치를 가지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이 땅에 설 수 있는 것이죠. 많은 교회들이요, 한때 반짝했던 교회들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시대가 지나고 그 교회들이 다 사라져버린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터를 세우고 그 말씀을 굳게 붙잡는다면 시대가 흘러간다 해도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교회로 그렇게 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들 당대 때만 반짝이는 교회가 아니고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사랑장로교회 이름이 살아있어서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이루어가는 그런 교회로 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8절 말씀에 보니까요, 두 번째 교회의 터를 이야기하고 있죠. 오늘 본문 8절이 아니고 몇 절이죠? 16절입니다. 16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고 18절을 마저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주님께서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운다. 반석이라는 터 위에다 교회를 세우신다 말씀하셨어요. 이 반석이 무엇이냐? 해석이 여러 가지로 갈리지만 로마 카톨릭에서는 이 반석을 베드로로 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위에 교회를 세우셨다. 그래서 교회의 어떤 권세는 누구에게 있느냐? 베드로에게 있다. 베드로가 교회의 초대 교황이다. 그리고 지금의 교황은 베드로의 어떤 그 권세를 이어받은 그런 교황이기 때문에 절대적인 권위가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헬라어 문법을 조금만이라도 아는 사람은 이 베드로와 반석이 동일한 대상이 아니라는 걸 금방 알아요. 그래서 제가 헬라어 문법 공부할 게 아니니까 그냥 넘어가지만, 이게 헬라어 문법상으로 베드로와 반석이 동일한 대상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여기서 반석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바로 우리가 읽은 16절 말씀이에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신앙 고백의 터 위에 교회를 세우시겠다 말씀하셨어요. 그리고요, 이 터 위에 세워진 교회에게 주신 두 가지 약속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 음부는 죽은 자들이 가는 곳이다 라는 의미죠. 또 스올이라는 단어도 나오는데 같은 의미예요. 결국은 이제 지옥의 개념으로 쓰이는데, 결국 지옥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는 것은 사단의 세력, 사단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
다시 말하면 무슨 말이 되냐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 신앙 고백의 터 위에 교회가 세워지면 결단코 사단의 세력이 그 교회를 넘보지 못한다. 교회는요, 돈이 없어서 망하는 게 아니에요. 교회는 핍박 때문에 망하는 게 아니에요. 교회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우리의 온전한 신앙 고백을 잃어버릴 때 교회는 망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사랑장로교회, 또 이 교회에 속한 우리 모든 성도들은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이 신앙 고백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고백이 우리 안에 있으면요, 결단코 사단의 세력이 우리를 넘보지 못합니다. 결단코 사단의 세력이 이 교회를 넘보지 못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 속에서 사단의 세력을 이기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런 우리 사랑장로교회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왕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이걸 좀 덧붙이고 싶은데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싸워야 될 대상이 누군가요? 한번 좌우를 보세요. 좌우를 한번 봐보세요. 자, 여러분의 싸울 대상입니까? 아니요. 여러분 좌우에 계시는 분은 여러분의 사랑의 대상이에요. 믿지는 마세요. 사람은 믿을 대상이 아니랬지요. 발등 찍힙니다. 사람은 신뢰의 대상이 아니고 어떤 대상이요? 사랑의 대상. 우리의 대적, 우리가 싸워야 될 대상은 바로 내 양옆에, 내 앞뒤에 앉아있는 성도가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가 싸워야 될 유일한 대상은 바로 지옥의 권세를 가지고 있는 사단의 세력인 줄로 믿습니다. 이 사단의 세력과 싸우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신앙 고백으로 하나가 된 교회고 너무나 소중한 동역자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이 반석 위에, 이 신앙 고백의 터 위에 교회를 세우시는데 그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 말씀하고 있죠. 두 번째 약속은 무엇입니까? 19절 말씀 보겠습니다. 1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라.
교회에 주신 권세가 있어요. 헌법상에서는 이것을 치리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교회는요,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가 있습니다. 이것은 세상 법정에서 부여한 그런 권세가 아니기 때문에 교회 법을 어긴다고 해서 또 교회에서 문제를 일으킨다고 해서 그 사람을 수갑 채워서 잡아가거나 이러지는 않아요. 그냥 아, 교회가 여기밖에 없어! 그리고 딱 튀쳐나가면 아무도 그 사람을 구속할 길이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교회는 누구 거예요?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시는 곳이에요. 그리고 그분께서 교회의 권세를 주셨어요. 천국의 열쇠를 주셨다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세요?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누군가와 이렇게 얽혀있는 상황에서 그 사람 기분 나쁘다고 섣불리 교회 떠날 생각하지 마셔요. 그래가지고 딴 데 가면요, 또 다른 사람 나타나요. 제가 한국에서 조금 아는 그 한 목사님께서 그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분이 이제 영국에서 유학 시절에 교회를 한 군데 맡아서 사역을 하셨어요. 근데 사역을 하는 중에 한 분이 너무나 자기를 힘들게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의 별명을 마징가라고 붙여놓아요. 그분하고 부딪히면 다 부서지고 다 깨지니까. 그래서 정말 저분만 없으면 교회가 평안하겠다. 그분 놓고 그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그냥 데려가시든지 쫓아내 주시든지. 그런데 어느 날 그분이 사라지셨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요. 와, 좋다. 그렇게 기뻐했는데 웬걸이요? 그분이 떠난 다음에 교회에 새로운 분이 나타났는데 이분은 그냥 마징가 제트 정도가 아니라 3단 합체 로봇 같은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더 무지막지한 사람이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그분을 놓고 또 그렇게 기도했다고요. 하나님, 이 사람 어떻게 좀 해주세요. 얼마 동안 기도했더니 역시 그분이 사라지셨어요. 이제 됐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세상에나 이번에 나타나신 분은요, 로보트라는 것을 겉으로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아주 정교한 인조 로봇인데 사람하고 똑같아가지고 교회 문제는 다 일으키는데 사람들이 몰라보는 거예요. 목사님은 이렇게 보는데 아무도 그 사람의 정체를 몰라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분이 나중에 그렇게 고백했대요. 그래도 마징가가 낫구나. 여러분, 좀 더 힘들고 어려운 사람이 있다고, 좀 어려운 일 생겼다고 거기를 떠나면요, 또 다른 일이 다가와요. 그죠? 이게 나에게 낫고 이게 내 몫에 지워진 십자가구나, 그런 마음으로 받아들이면, 그리고 그 사람과의 관계를 잘 풀어나가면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의 통로를 활짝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욥기서 42장을 보니까요, 욥기서 보면 거의 대부분의 내용이 욥과 친구들이 서로 논쟁하고 싸우는 내용으로 그렇게 다 구성이 되어 있어요. 너무나 치열하게 싸우다 보니까 서로 감정이 상했어요. 서로 정죄하고 비난하고 그러다 보니까 감정이 상했어요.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욥의 친구들을 향해서 욥의 말과 같이 너희들이 나에 대해서 말한 것이 옳지 않다. 욥의 손을 들어주셨어요. 그런데 재밌는 것은 뭐냐? 하나님께서 욥에게 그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말씀하셔요. 친구들을 용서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줘라. 욥이여, 자기를 비난했고 자기를 정죄했고 자기에게 상처를 주었던 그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욥을 회복시키시는데 갑절의 복을 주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 안에서도 다 마찬가지. 매어 있으면 천국에서도 매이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풀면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복의 통로를 풀어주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교회가요, 말씀의 터 위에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신앙 고백의 터 위에 세워지면 그 교회가 진짜 교회로 설 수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가지고 이 땅의 교회다운 교회, 그리스도인다운 그리스도인으로 설 수 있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안타깝게 요즘의 교회들이 이 본질을 잃어가고 있는 경우들을 많이 보게 돼요. 꽁 잡는 게 매라고, 일단 사람들을 많이 불러 모으면 이게 최고인 거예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 엄청난 이벤트들을 해요. 사람들을 불러 모으느라고. 엄청난 돈을 써서 막 그냥 굉장한 행사들도 해요. 교회 안에 시설을 갖춰서 교회만 오면 주일날 예배만 드리고 교회 안에서 모든 볼일을 다 볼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도 놔요. 그런데 여러분, 아무리 좋은 시설을 갖추고 아무리 좋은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아무리 큰 이벤트를 한다 할지라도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신앙 고백을 잊어버리면 그것은 더 이상 교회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 사랑장로교회는 이 두 가지를 잃어버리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터 위에 서자. 따라서 해봅시다. 하나님의 말씀의 터 위에 서자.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신앙 고백 위에 서자. 그래서 정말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아름다운 순전한 믿음을 전승해 내려갈 수 있는 복된 교회가 되시기를. 이게 단순하게 목사만 꿈꾸는 교회가 아니라 온 성도가 함께 꿈꿔가는 그런 교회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꿈꾸며 가꾸어야 될 교회의 모습이 무엇인지 성경이 말씀하시는 가장 본질된 부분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많은 사람이 몰려오되 도움이 되고 이익이 있고 뭔가 재미가 있어서 이전에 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이곳으로 몰려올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체험받는 그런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누구든지 우리 사랑장로교회에 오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마음의 상처들이 치유받게 하시고 막혀있는 복의 통로들이 활짝 열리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